람사르 기획 오늘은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고산 늪에 대해 알아봅니다. 우리나라에는 13곳에 이르는 산지 습지에서 수백여 종의 희귀 동식물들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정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6천년 전 생명의 신비를 간직한 천성산 화엄늪. 국내 최대 면적인 이 고산늪 위로 천연기념물인 수리부엉이가 무리를 지어 날아갑니다. 억새풀 사이로 오랜 신비를 간직한 희귀한 식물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냅니다. 해발 750m에 형성된 이 화엄늪에는 230여 종의 희귀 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산지늪은 이탄층이 발달하고 이 이탄층은 많은 수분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강의 발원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사는 동물들의 식수원으로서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천성산 일대에는 화엄늪을 비롯해 13곳의 고산늪이 형성돼 있는데 이 늪은 습지 보호지역인 무채치늪의 정족산과 맞닿아 있습니다. 전국 최고의 중고층 습지 벨트인 셈인데 그래서 자연생태계 연구의 귀중한 보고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해발 960m에 자리 잡은 지리산 왕등재 습지 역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고산늪입니다. 늪지의 지표식물인 진포리 쇠굴락과 꽃창포가 지천입니다. 이곳에서는 들꽁 어미가 알을 품고 멸종위기 2급인 꼬마 잠자리도 서식하고 있습니다. 바다 생물이었던 몸길이 3mm의 산골조개는 10억 년 전 지리산 생성의 비밀을 풀어줄 희귀종입니다.
깊은 그 산간의 용천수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의 유전적 고립과 관련된 진화 연구에 중요한 생물로 사용될 수 있고 기타 지질, 환경, 기후변화 연구자들에게도 많은 학문적.
이 고산습지에 서식하는 동식물은 무려 400종이 넘습니다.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고산늪만의 지형적 특성 때문입니다. 생물을 보존할 수 있는 식물원이자 동물원인 고산늪은 이번 람사르 총회에서 자연생태계 보고로 그 가치를 인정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